안녕하세요. 역사연구입니다.
아, 씨발이요. 아, 살려줘요.
옆에 친구예요. 음, 음, 음. 딱 한 시, 딱 한 시간이네.
황. 어, 정답, 크랑푸스. <laughs>
계속 크람푸스, 크람푸스.
오빠입니다.
이리 와.
안돼, 내가 혼자 자고 있어.
안 돼! 아, 제발.
안돼, 지금은 그렇게 하면 안 돼.
네, 충전했어요. 아니, 근데 어떻게 딱 한 시간이냐. 아, 오십구 분 남았네. 뭐하지? 아, 맞다!
뭐하긴 똥 싸지.
자꾸 똥이라고 하네. 에, 저 그리고,
이제 한 번인데. 우와, 야옹마 삼진 레전드.
예, 이제 그리폰 진화할 거야. 이제. 아, 뭐지?
망했다.
아니, 천, 천사목이 나왔다고. 아주 그,
아주 그 얼굴 저렇게 못생긴 이 아저씨요.
뭐지? 어.
왜 이렇게 빨라?
아, 좀비 안 나왔어. 아, 지하 미궁.
나 패배했어. 화장실.
어? 이거, 강시 이거. 예. 예, 방금 소리는 엄마가 그거 물 따르는 소리였습니다.
아니, 이거 제가 물다는 소리였어요. 왜 이거 시원해?
예. 네, 목이 시원해요.
목이 시원한 게 아닌데.
어, 예. 목 시원하잖아.
난 배가 시원한데. 뻥입니다.
에이. 아니, 어. 어, 펴루기. 뭐, 되는 대로 뭐 넣어.
벼룩이가 아니고 게으름뱅이 아니고.
게으름뱅이. 주먹밥 넣고요. 아,
어, 이거 천사 가브리엘 죽어.
어, 나비와 우르르.
뭐가 저렇게 세?
아예, 넣구나.
잉예.
실수로 멈췄네요. 어, 오징어도 넣을까? 오징어, 정어리 약간 좋다는데. 하지마. 이쪽에, 뭐, 에일리언들. 네. 뭐, 이상한 일이 일어났었습니다.
바로 그, 그 사람이 바로 선풍기를 발로 차서요. 아, 메타라마인 났어!
이게 친구도 양호를 한다는 뜻이죠.
백 번 때려야 돼.
네, 해롱.
으씨, 영화 뭔데?
야옹마 처음 봤어요. 게시물 봤죠? 야옹마 한 방이, 아니, 야옹마 되게 센데? 음, 아니, 되게 센데요, 야옹마?
뭐야, 사기인데.
아니, 장 쉬운데요? 어이? 어우.
저 망한 것 같아요.
망했대요, 제가.
메타라마인 났어요. 뭐, 양코 뭐 고수님들은 쉽겠지만 저한텐 어, 죽었네.
누가 나왔다고?
메타라마인.
메타마마야?
뭐 아무튼 죽여서 뭐 기분이 좋긴 한데.
아, 연, 아, 잠깐만. 어, 잠깐만. 그러면은 빨간적 대양으로
아니 이거 여러분 이거 너무 뭐 에이치피가 빡센데 뭐 고수님들도 쉽겠지만 에이치피가
저기 연어알도 들고 갔습니다.
구십, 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예요. 너무했어요.
진짜? 난 그거 쉽게 깨는데.
아, 또 메타라마인 왔어.
어, 네.
어, 근데 벌써 몇백 됐는데.
몇, 몇백?
근데 안 죽었어요.
네, 투플스는 두 번이네. 체력이 얼마나 많은 거야?
도대체 메탈을 얼마나 처먹은 게 있냐, 이 메탈 좀, 메탈, 뭐야.
아, 잠깐만. 빠밤.
오씨, 홍나무 하나 사. 어, 잘 가라.
야, 나한테 쉬운데?
잘 가라, 메탈 토플, 메탈, 아이, 메탈 토플수가 아닌데. 메탈 타마야.
어! 해로마 두 명 소환!
와! 아이고, 이제야 십만, 십만 없앴네.
어!
아, 또 메탈 마이 나올 것 같은데.
아니, 울트라 슈퍼레어를 못해준다니. 아, 잠깐만. 해롱마, 잠깐만. 아, 해롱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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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해롱마. 안 돼.
아이고, 난 두,
네, 편성 다 했습니다. 편성 이렇게 했어요.
아, 저 지금 너무 힘들어요.
왜?
지금 이십만이면 지금 이제 이십만 뺐습니다.
에이구.
발킨 소환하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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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아주 싸뽕하게 클리어하고. 아예, 네, 틀을
메탈하면 드디어 다섯 명이나 죽였다.
한번 줘버렸어요.
오늘부터 이기는데, 이런. 자, 아직도, 아직도 못 깼어요.
쌉소리. 네, 아직도 못 깼대요.
아니, 에이치피가 너무해. 구십, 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응.
아이고, 드디어 사십만 뺐다.
아, 이렇게 나오면 연어알이 빠질 수가 없. 연어알 들어가지. 아, 다 사라졌어.
아, 아. 아이고, 이제야 전 육십만 뺐습니다. 아니, 육십만이 아니고 오십만.
아, 테러밖에 없어? 이때는 테러도.
아이고, 편하다. 빨리, 빨리 일해. 아이고, 드디어 육십만 뺐다.
아니, 얼마나.
지금 메타마양을 한 다섯 마리 죽였는데.
이거. 이 사람 마냥 다섯 마리밖에 못 죽였다고? 이렇게 많이 시간이 흘렀는데.
예. 애, 애들이 한 명씩 나오니까.
음, 음.
아이고, 드디어 칠십만.
어, 플라멩고! 내지 말고.
이 정도면 못 깨지 않아, 메타라마에도? 봐봐. 메타라마양 건강 못하지 않아? <laughs> 쫄병 겁나 많이 소환했음. 아이고, 이제 팔십만.
음, 이제 할 말이 점점 없어지는 것 같아요.
구십만! 드디어! 드디어! 깬다, 깬다, 깬다!
내가 들려놓.
깬다, 깬다, 깬다.
이제 지하 십 층이죠?
아. 끝!
이제, 이제 저 지하 십 층이에요.
저 드디어 깼습니다. 아이고.
양꼬치 계단. <laughs> 양꼬치.
근데 꽤 많이, 통, 통조, 고양이 통조림 삼십 개, 게다가 리더십 한 개 획득.
음.
이거 왠지 자존심 상하는데.
아이, 추워.
양코 티켓,
테르나 가라!
양코 티켓 찬스가 아니고 양코 쓰레기.
아니, 쓰, 아니, 주먹밥은 얼마나 빠른 거야? 빠밤, 맘, 빠밤, 맘, 빠밤.
뭐가 이렇게 빠르지? 주먹밥 아줌마 왜 이렇게 빨라요?
고향 꺼르고. 고향 꺼르고 소환했당.
오랑우티니 아나나스이니.
아이고, 추워라.
아이고 더워라. 가 아니고.
이제 쿠랑 울트라 슈퍼레어 애들 다 소환해. 아, 연활도 이제 소환했으니까.
연할 좋아요?
음, 연활 빨간 저기 처방.
울트라예요, 레어예요?
슈퍼레어.
아, 그 고양이 참치 쥐나?
냉.
풍전?
샤이뽀 나왔어?
불카보스?
불카뽀 아니야? 샤이뽀야.
아하. 그 돼지 아저씨?
어. 멧돼지야.
아, 그, 그 거대 돼지?
왜 얼마나 큰기?
도대체 얼마나 빨간색을 처먹은 게냐?
아니, 매운 걸 많이 먹었나봐.
아, 아, 제가 불닭도, 불닭볶음면 먹고, 뭐 짜장면, 짜장면, 그냥 마, 매운 거 먹었네. 카레도 매운 거 겁나 먹고. 도대체 매운 음식을 얼마나 처먹은 거야?
어야, 이제. 이제 무슨,
아씨, 킹으로 났어.
그, 이상한 곳에,
어, 근데 아까 캥거루 두 마리 났는데
이거. 응.
컷했어요.
저 다크 나왔어요. 마마미미미.
됐다.
되게 많이,
우와!
되게 많이 빠졌어. 아, 뭐지? 그래도 주먹밥은 빠질 수가 없죠.
야, 경험치 두 배 좋은데.
애들 다 사라졌어!
어떡해!
좀비. 아, 해골 얼마 전에 썼는데. 수송병단 아틀란티스? 뭐 되는 애들 다 누를까? 아, 톱. 챔피언? 걔 어디 있어? 아, 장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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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장대. 아, 사범! 아, 이거? 아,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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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아, 드라이브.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너 광고야?
응. 양로가 아주 쉽군요.
근데 오레롤로가 나오는데. 아주 쌈뽕하게 깨고 올게요. 네. 쌈뽕하게 깰 것 같아요. 빰. 아위. 애들이 점점 죽어나가요. 살려주세요. 에, 아직도 광고야? X 있잖아. 어, 깼다. 겨우 깼네. 육십삼이에요. 아, 잠깐만. 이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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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적이랑 예, 흰적이랑 악마였나? 아. 아, 리린! 리린! 리린. 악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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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마. 예, 그냥 이거 끌까요, 이제?
너무 쉬운데요.
이거. 네, 저 이제 이거 그만할게요. 십, 십 편도 기대해주세요.
바이바이.